이번 판결이 이전의 무죄 판결과 비교할 때 특히 중요한 점은 원청과 하청의 형사책임을 분리해서 원청의 형사책임은 부정을 하고 하청의 형사책임만 인정되었다는 부분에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율촌 중대재해센터 김현근 변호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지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일 전주지방법원 군산지원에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사건 무죄가 선고되었는데요. 사실 그동안 책임주의라는 우리 형사법 기본 원칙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사망사고가 발생하면 마치 결과 책임처럼 쉽게 원청과 하청의 형사책임이 인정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에서 수급인을 유죄로 판단하면서도 책임주의 원칙에 따라서 도급인을 무죄로 판단한 최초의 판결이 선고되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다수의 수사와 재판에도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클 것으로 보여서 기업들에서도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초기에 대부분 징역형의 집행유예 판결이 선고가 되었고 이 호, 십오 호, 이십 호, 이십칠 호, 삼십사 호 이렇게 다섯 건에서 유족과 합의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유사사고가 계속해서 발생했거나 산안법 위반 등 동종 전과가 다수 존재한다거나 안전 측면에서 위험성이 계속 지적되었는데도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런 부분들, 사고가 어, 다수 발생했거나 다수 사상자가 발생했거나 이런 사정들을 이유로 해서 실형이 선고된 사례들도 있었습니다. 아직 재판 중이긴 하지만 다수 사망자가 발생한 사고에서 수사 도중 경영 책임자가 구속되어 기소된 사안이 세 건 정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벌금형이 선고된 사례도 두 건 정도 확인이 되는데 사고 이후에라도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을 위해 노력했던 사정들, 이런 게 좀 참작이 됐던 것으로 보입니다. 무죄는 현재까지 다섯 건이 선고되었는데요. 이번 판결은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이래 그 안전보건 확보 의무 이행 여부를 판단하여 무죄를 선고한 두 번째 사례입니다. 저희 율촌은 앞서 대구 소재 자동차 부품 제조공장 내 사고와 관련해서 의무 위반과 사망사고 간의 상당 인과관계가 인정되지 않는 점, 그리고 중대재해처벌법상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이행한 점 등을 주장해서 무죄 판결을 받아낸 바가 있습니다. 예, 이번에도 비슷한 취지에서 재차 무죄 판결을 이끌어냈습니다. 간단히 사고 개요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청인 A종합건설사, A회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수관거 정비사업 공사 현장에 배관공사가 있었고요. 그 배관공사에 하청업체 B회사가 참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수관거라고 하는 거는 보통 그 생활 하수 이런 것들을 하수 처리장까지 운반하는 통로 이런 걸 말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통상적으로 땅을 굴착을 해서 하수관을 설치하고 다시 흙을 되메우는 이런 방식으로 절차가 진행됩니다. 땅이 굴착된 상태에서, 땅이 파진 상태에서는 이제 무너지지 않게끔 그 안전조치를 할 필요가 있고, 그것을 위해서 이제 흙막이 지보공이라고 하는 판넬을 그 땅 옆면에 설치를 해서 어, 무너지지 않도록 그렇게 하게 됩니다. 어, 원래는 감리단이 현장 시공사항을 검측을 했고, 그 이후에 어, 비회사 하청업체 소속 작업반장이 어, 흙막이 지보공이 설치된 상태에서 흙을 되메우기를 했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실제로 사고 이전 상황에서는 그런 방식으로 원칙적으로 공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원청이나 감리단 관계자가 이제 없는 상황이 되자 하청 비회사 작업자들은 일부만 흙이 되메우게 된 상태에서 흙막이 지보공을 해체를 했고요. 그 해체를 해서 그 다음 공사 구간으로 어, 지보공을 이동을 시켜버렸습니다. 재해자는 이제 배관 연결 작업을 마친 후에 실수로 그 해당 장소에 어, 공구, 임팩트드릴이라고 하는 공구인데 그걸 놓고 왔던 겁니다. 어, 이를 뒤늦게 인지하고 들어가서 공구를 챙기다가 그 순간에 이제 차량이 통행하는 아무래도 도로다 보니까 진동이 발생했고, 그래서 주변 토사와 토석이 갑작스럽게 이제 붕괴가 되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거기에 매몰이 되셨고, 어, 그래서 이제 재해자분이 돌아가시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검사는 어, 재해자 소속 비회사 현장소장에 대해서 이 사건 현장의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로서의 책임을 지웠고요. 그 구체적인 내용으로서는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흙막이 지보공의 고정, 조립 또는 해체 작업 시에 안전한 작업을 결정하고 작업을 지휘하는 업무를 통해서 유해 위험 방지 업무를 수행하도록 하는 규정이 있는데 그것을 위반했다. 공사시방서, 예, 즉 흙막이 지보공을 시공할 경우에 흙막이 지보공을 뽑기 전에 되메움을 하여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거기에 그 반대되게 공사를 진행했다. 이제 이런 것들이 문제되었고, 굴착 작업에 있어서 지반의 붕괴 또는 토석의 낙하 이런 그 근로자 위험 우려가 있는 상황의 경우에는 미리 흙막이 지보공을 설치를 하거나 근로자 출입금지 조치를 취하거나 이런 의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를 이행하지 않았다, 이렇게 봐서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죄 그리고 업무상 과실치사죄로 이제 기소를 했습니다. 어, 또 다른 한편으로 이제 원청 A회사 현장소장에 대해서도 기소를 했고요. 산안법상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라는 지위에 있는 것으로 평가되거든요. 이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로서 관계수급인, 즉 하청업체 근로자의 산재 예방을 위한 조치를 충분히 이행하지 않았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어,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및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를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A회사 대표이사에 대해서 사업장 특성에 따른 유해 위험 요인 확인 및 개선 절차를 이행하지 않았다는 것, 예, 그리고 안전보건관리 책임자가 해당 업무를 충실히 수행하는지 평가하는 기준을 마련하지 않았다는 것, 이 회사 대표에 대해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죄로 이제 기소를 했습니다. 율촌은 이 사건에서 원청인 A사 대표이사와 현장소장을 변호했고요. A사로서는 공사시방서, 안전관리계획서, 위험성평가서 이런 걸 통해서 하청업체 B회사로 하여금 흙막이 지보공 판넬을 조금씩 조금씩 뽑으면서 되메우고 또 뽑고 되메우고 이런 작업을 반복하도록 관리감독을 했다는 점을 좀 주장을 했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해자를 포함한 B사 관계자들이 흙막이 지보공을 어, 판넬을 한꺼번에 뽑는 비정상적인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했다는 점을 어, 주장을 했습니다. 또 하나, 재해자가 사실 작업과 직접적인 관련 하에 그 해당 사고 현장을 들어간 거는 아니었거든요. 마침 해당 부분에 공구를 놓고 오다 보니까 그 가지러 간 시점에 갑자기 사고가 발생을 하게 됐고, 뭐 그렇다 보니까 이러한 점까지 예견하기는 좀 사실 어려웠다는 점을 좀 강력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A회사 대표이사하고 현장소장의 무죄를 이끌어냈습니다. 판결의 요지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아래와 같습니다. 어, 일단 근로자 사망과 관련해서 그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그리고 업무상 과실치사로 기소된 원청 현장 소장에 대해서 판단을 하면서 주로 전제한 법리는 어, 이 아래와 같습니다. 근로자 사망으로 인한 산업법 위반죄의 경우에 사업주가 안전조치를 취하지 않은 채 위험성 있는 작업을 하도록 지시를 하거나 안전조치가 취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 작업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고도 방치했다거나 어, 이런 경우에 한해서 어, 성립하는 것이지, 안전보건규칙에서 정한 안전조치 외에 다른 안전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그 이유만으로 죄가 성립하는 것은 아니다. 이 법리를 원용을 하면서 결국에 어, 고의, 미필적이나마 이제 고의가 있어야 비로소 형사처벌을 할 수 있다. 이 부분을 이제 확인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를 전제로 해서 원청인 A회사 현장 소장한테 하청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지반의 붕괴 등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한 작업을 결정하고 작업을 지휘하도록 하는 조치를 이행할 의무가 인정되는지, 즉 이런 의무를 이행해야 될 주체가 원청의 현장소장한테도 인정되는지 아니면 하청의 현장소장한테만 인정되는지, 이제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전한 작업 방법을 결정하고 그 작업을 지휘하는 일을 수행하도록 해야 되는 의무자는 어 이제 사업주인데, 결국 그 사업주를 B회사로 볼 수 있을 거냐 아니면 원청인 A회사도 거기에 포함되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거냐, 이 부분을 판단을 한 것인데, 어, A회사는 의무자가 아니고 해당 B회사가 의무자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우리 A회사에 대해서는 책임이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예, 두 번째는 A회사 현장소장에 대해서 공사 시방서에 따라서 공사를 어, 진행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굴착 작업에 있어서 지반의 붕괴 또는 토석의 낙하에 의해서 어, 근로자 위험 우려가 있는 경우에 출입금지 조치, 이런 것들을 해야 하는데 하지 않고 공사를 진행한 어떤 과실이 있다. 이 부분에 대한 뭐 판단도 어, 다음과 같이 했습니다. 즉, 공사 시방서에 내부 구조물을 설치한 다음 판넬을 뽑기 전에 되메움한다. 되메움은 일정량을 되메움하고 판넬 뽑고 전압이라고 해서 이제 다지는 이런 작업을 하고 또 되메움하고 판넬 일부 뽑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라는 거죠. 그렇게 명백하게 기재가 돼 있고, 안전관리계획서나 위험성평가 문서에서도 비슷한 취지로 기재가 돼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주요하게 판단을 했고, 그리고 재해자가 좀 예견하지 못한 시점에 그 공구를 가져오기 위해서 해당 장소에 가져가게 된 사실, 그로 인해서 그 시점에 무너져 내려 사고가 발생했던 사실, 이런 부분들을 인정을 했습니다. 이런 사실관계를 토대로 해서 이 사건 사고는 B회사 작업반장 등의 과실, 원청이나 발주자가 지시한 어떤 작업 방식에 따르지 않은 결과라고 보고, 어, 그것에 대한 책임이 어, 원청 현장소장에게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어서 도급인 회사 현장소장에 대해서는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판결 논리를 좀 설시를 했는데요. 사고 발생 무렵에는 이 사건 작업 현장이 없었다는 점을 또 강조를 했습니다. 어, 물론 현장 소장이 현장에 있었다면 뭐 좋았을 수도 있고 뭐 이 부분을 어, 관리 감독을 더 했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현장 소장이라는 거는 모든 작업에 대해서 작업마다 매번 입회를 해서 관리 감독을 해야 된다는 건 사실 안 맞는 거거든요. 어, 여러 작업을 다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관할 관리 감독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설령 이 사고 당시에 바로 옆에 현장 소장이 붙어 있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거 자체를 사실 문제 삼을 수는 없고, 오히려 이 당시 상황에 어, 현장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이 사건을 예견하기, 예견하기 어려웠다는 사정으로 예, 본 측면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사전 회의를 이 현장 같은 경우에 구체적으로 좀 진행을 했는데, 어, 이 현장 소장이 굴착 깊이에 따른 가시설 설치하거나 해체할 때 작업 순서를 준수해야 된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한 것이 회의록에 남아 있습니다. 어, 이런 근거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A회사 현장 소장이 어떤 잘못된 작업 방식을 지시를 했다거나 묵인했다거나 이렇게까지 볼 만한 증거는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함으로써 A회사 현장소장을 무죄로 판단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원청 대표이사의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의 점에 대해서도 무죄를 선고를 했는데요. 안전보건 확보 의무 중 유해 위험 요인 확인 및 개선 절차 마련 여부, 즉 통상적으로는 위험성 평가로 가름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물론 수사 과정에서는 위험성 평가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면서 이 부분을 이제 위반으로 봤는데요. 사실 A회사의 경우에는 분명히 절차 규정이 있었고 통상 하는 것처럼 최초 정기 수시 위험성 평가를 실, 실제로 시행을 했고 그 내용으로서 굴착 법면 붕괴 위험성에 관한 내용을 포함했고 흙막이 설치 등 개선 대책 이런 부분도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실제로 근로자한테까지 교육하면서 전파했던 점들까지 어, 저희가 강력하게 주장을 했고, 법원은 결국에 이런 부분들 다 고려해 봤을 때 위험성 평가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판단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전보건 확보 의무 중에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등에 대한 평가 기준 마련 및 평가 실제로 이행했는지 이 부분에 대한 어, 부분입니다. 일단 법원은 어, 의무 위반을 일단 인정은 했습니다. 그렇지만 의무 위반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결국 형사처벌을 하기 위해서는 결과와의 인과관계가 인정이 돼야 되는데 이 사건 사고 발생의 결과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그리고 예견 가능성이 있었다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결국에 A회사 대표에 대해서 무죄로 판단을 했습니다. 어, 이 사건의 의의와 시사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이번 판결이 이전의 무죄 판결과 비교할 때 특히 중요한 점은 원청과 하청의 형사책임을 분리해서 원청의 형사책임은 부정을 하고 어, 하청의 형사책임만 인정되었다는 부분에 있습니다. 어, 사실 그동안에 어, 이렇게 입장이 그 갈리는 경우에도 사실은 원청의 형사책임과 그 하청의 형사책임은 사실상 같이 가는 경우가 사실 많았습니다. 책임이 인정되면 둘 다 인정되고 책임이 인정 안 되면 둘 다 책임이 인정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어, 사실상 원청과 하청을 책임을 그냥 동일하게 인정해버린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번 사건에서 그것에 대한 좀 제동을 건 굉장히 의미 있는 판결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사실 해석론상으로도 좀 논란이 있었던 것이 지금 산업안전보건법을 보면 하청의 안전조치 의무하고 원청의 안전조치 의무가 어떻게 다른지 그 역할과 책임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실 규정상으로는. 그렇다 보니까 도급인 입장에서는 어느 범위에서 어떤 의무를 어떻게 이행해야 되는지 그 범위와 관련해서 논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판결은 우리 형사법의 기본 원칙에 따라서 원청의 입장에서 모든 현장을 실제로 관리 감독하는 상황에서 원청의 의무 내용과 하청의 의무의 내용을 좀 달리 해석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동안에 아무리 사전에 준비를 열심히 해도 사망사고가 발생하면 어차피 관계자들이 모두 처벌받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사실 생각이 현장에 팽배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생각들 때문에 어, 오히려 기업들이 의무 이행을 위한 노력에 전념하지 못하는 경향이 또 있었거든요. 엄하게 하고 다 처벌하면은 열심히 하지 않겠느냐, 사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고 예방을 위해서 산안법이나 중처법 대비해서 충실히 준비를 한다면, 그리고 원청 입장에서도 최대한 관리 감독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충실히 감독을 했다고 한다면 이게 형사적으로는 대응이 가능할 수 있다. 이, 이 점이 확인됐다고 예, 보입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오히려 기업 현장에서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하고 사고 예방을 위해 사전에 더욱 노력하는 동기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어, 최근 군산지원에서 선고된 무죄 판결 사례에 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사고 예방은 당연히 법령상에 기재된 의무들을 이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문화가 확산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도출된 측면이 크다고 봅니다. 어, 이런 안전문화 측면에서 여러 논란들에도 불구하고 중대재해처벌법이 존재하고 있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디들 행복하시고 안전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